와, 타미오스 CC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비즈플레이 전자신문 오픈 with 타미오스 CC. 타미오스 CC는 들어가는 길에 이렇게 높은 나무들이 있어서 클럽하우스를 지나서 주차장으로 가볼게요. 내릴 게 없어요. 지나가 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짝반짝. 네, 비즈플레이 전자신문 오픈 with 타미오스 CC에서 골프 시상식 사회자로 함께합니다. 저의 하루를 따라오시죠. 반짝반짝. 아, 타미오스 CC 식당은 이렇게 생겼네요. 안녕하세요. 강태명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 오, 아, 저 유튜브 시작해요.
아, 진짜요?
네.
채널 뭐예요? JTBC와 SBS 능가하는 채널이 나와요.
제가 지금 기자분들 만났잖아요. SBS와 JTBC 골프를 능가하는 채널이 될 거라고 하는데 그렇게 써주신다는 얘기인가요? 네. 아니요, 저 드릴게요. YG 스포츠에 또 흥랑 부탁드리세요. 지금 제 뒤에서 저기 18번 홀이거든요. 저기서 선수들이 이제 조별로 들어오고 있어요. 스코어 접수하는 중. 네. 우리 조선의 거포 장승보 선수를 여기서 만났네요. 너무 반가워요. 스튜디오에서 보다가.
그러니까요.
어떤 것 같아요? 그럼 오늘 마지막 대회예요?
네. 전 끝났어.
어떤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요? 아니면?
그냥 보통.
네. 보통?
네.
어쨌든 하반기는 대회가 좀 열려가지고.
네.
네.
죄송합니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주 봬요.
네.
유튜브도 나중에 나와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골프 토크쇼예요.
네.
네.
<laughs>
<laughs> 와, 나이스.
오, 대박. 나이스. 네, 지금 18조에 이규민, 장동규, 전가람 선수가 그린으로 입장하고 있습니다. 2020년 KPGA 투어에 떠오르는 샛별 이규민 선수입니다. 네, KPGA 코리안 투어 1승, JGTO 1승을 기록 중인 장동규 선수입니다. 2019년 휴온스 엘라비에 셀러브리티 프로암 대회 챔피언 전가람 선수입니다. 이거 나 유튜브 할 거야. 저희 그린 자켓이 있어요. 그린 자켓을 이렇게 생겼답니다. 그리고 보통 카페트가 깔리고 여기 보면은 트로피가 있어요. 이번 대회 그래도 감이 있으시잖아요. 이원준 선수가 우승할 것 같았어요?
근데 제가요, 옛날에는 승률이 90%가 넘었어요.
네. 오, 근데 왜요?
지금은 50%도 안 돼요.
맨날 보다 보니까 감이 떨어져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너무 평준화가 많이 돼가지고.
아. 네, 지금 19조에 허인회, 박승, 그리고 홍순상 선수가 그린으로 입장하고 계십니다. KPGA 코리안 투어 통산 3승의 국가대표 출신이자 2018년 KPGA 인기상에 빛나는 허인회 선수입니다. 이어서 아이언샷이 장기이자 아시안 투어 시드까지 확보되어 있는 박승 선수입니다. 영원한 얼짱 골퍼죠. KPGA 코리안 투어 통산 5승에 빛나는 홍순상 선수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회장님, 제가 골프의 대중화를 위해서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아, 정말? 우리 장수별 아나운서가 유튜브 시작하면 그 대박 터지겠던데?
구독, 좋아요 해주실 거죠?
아, 구독, 좋아요. 물론이죠.
2017년 KPGA 상금왕이자 KPGA 코리안 투어 통산 4승을 기록한 김승엽 선수입니다. 2015년 KPGA 코리안 투어 GS칼텍스 매경 오픈의 우승자이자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는 문경준 선수입니다. 2019년 KPGA 코리안 투어 제62회 KPGA 선수권 대회 와이어 투 와이어 우승을 기록한 이원준 선수입니다.
네, 비즈플레이 전자신문 오픈 위드 타미우스 CC 대회 기간 내내 멋진 플레이를 펼쳤던 이원준 프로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지금 다 정리했어요. 이런 거는 현장에서 정리하거든요. 69, 69, 69, 220 다 수기로 해요.
만들어도 돼요. 뭐예요?
놀리시는 거 아니죠?
아니, 너무 멋있어서.
<laughs> 안녕하세요.
됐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시상식의 사회를 맡게 된 아나운서 장새별입니다. 지금부터 비즈플레이 전자신문 오픈 위드 타미우스 CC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상식을 위해 자리해주신 네 외빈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즈플레이 석창규 대표이사님이십니다. 전자신문 구원모 회장님이십니다. 타미우스 컨트리클럽 김양옥 회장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마지막으로 KPGA 구자철 회장님이십니다. 1라운드 69타, 2라운드 67타, 3라운드 66타, 총 202타, 14언더파를 기록한 이원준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축하합니다. 이원준 선수는 시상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아낌없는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 먼저 우승 자켓 전달이 있겠습니다. 자, 이번 대회 우승자 이원준 선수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네, 멋지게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이원준 선수 우승 축하합니다. 우승 트로피 전달하겠습니다. 네, 우승자에게는 우승 상금 1억 원이 수여됩니다. 이원준 선수 축하합니다. 네, 이원준 선수 오늘 가전제품을 전달해 주셔서 커플 시계도 모두 하나, 둘, 셋, 화이팅!
빨리 빨리 막 정신 막 끊어지는.
네, 여기서 찍을게요. 저희가 입고 있어야 돼요. 입고 찍어요.
일단 이거부터 하자. 이거부터.
다 벗고. 네.
이거부터 하자. 여기.
형님 마스크 빼면
자, 좋아. 자, 여기 말고 하나 겪고. 자, 트로피를 똑바로 들어가지고. 네, 누워서 이거부터 하자. 이게 안 맞으니까.
나 같이 찍을 타이밍 놓쳤다.
자, 찍으라고 그러더라.
자, 하나 겪고.
아, 드디어 이렇게 시상식이 끝났는데요. 시상식이 원래 이 스포츠가 골프가 누가 조용하다 그랬어요. 이게 시상식장은 정말 실수도 하면 안 되고 이거 되게 잘 맞아야 돼가지고 진짜 되게 긴장감이 넘치거든요. 그래도 무사히 잘 마치고 우리 이원준 선수 작년에 아마 제가 현장에 갔을 때도 우승을 했던 것 같은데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 테레비보다 실물 더 이쁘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내가 맨날 봐요, JTB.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잘 마치니까 지금 여기 이제야 풍경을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반짝반짝 퇴근합니다.